이제 여기서 타고 가면 되구만. 베트남은 비자가 짧아가지고 너무 아쉽네요. 어우, 복잡하구만. 발권 완료됐습니다. 뭐 여튼 도쿄를 갑니다. 하지만 도쿄가 최종 목적지가 아니고 여기 보시면 티켓이 하나 더 있어요. 어디냐? 울란바토르. 안녕하세요. 홀로 여행하는 마르코홀로입니다. 다낭에 있다가 지금 여기 하노이 공항에 왔는데요. 어떤 것부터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재밌는 연락을 하나 받았습니다. 다들 아실 텐데 그 여행 유튜버 중에 뭐 홍고고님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. 제가 이렇게 기타 치면서 돌아다니는 영상을 보셨나봐요. 그래서 저랑 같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음악이 있는 여행을 같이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이거 안 할 이유가 있습니까? 그래서 서로 어디서 만날까 이렇게 같이 조율하던 도중에 몽골이 딱 나오는 순간 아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. 뭐 여튼 여름 마음가짐으로다가 지금 이렇게 공항에 왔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도쿄에 한 아홉 시간 정도 거기서 머물거든요. 그래서 이왕 간 김에 기타렐레 줄 좀 사야겠어. 제가 지금까지 세계여행하면서 약간 아쉬웠던 거 하나가 스페어 기타 줄을 하나밖에 못 들고 와가지고 우쿨렐레 줄 끼고 막 클래식 기타 줄 끼고 막 어쨌든 저에게 연락 주신 홍고님께 감사드립니다. 여튼 기다렸다가 한번 가봅시다. 저는 레이오버를 할 거라서 한번 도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스탑오버나 레이오버를 처음 해봐가지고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. 아니 그냥 세 달짜리를 줘버렸는데? 오, 원래 레이오버 이렇게 하는 거야? 여튼 어쨌든 이제 못해도 한 세 시까지는 와야 되거든요. 지금 일곱 시니까 어쨌든 좀 시간 있어. 빨리 나가자. 생각해보니까 내 기억에 카드로 결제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, 사만 원이라고? 동남아에 있다가 일본 오니까 이게 와, 야. 어 그래 맞아, 카드가 됐었어. 아 이렇게 일본 와 있을 때 당황하지 말고 한국어를 찾으면 됩니다. 여기 한국어.
어서 오십시오.
아 이게 뭔지를 모르겠네. 이게 너무 이게 까먹어버렸어. So morning price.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Good good good. すごい. <laughs> 왔다 왔다 왔다. 아따 정말 깔끔하다 진짜.
오늘도 케이제이 모닝 타이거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In just a few moments.
야 우에노 진짜 얼마만이야. 아 이거지. 저에게 있어서는 뭐 음악의 나라이기도 하지만 이토준지의 나라입니다. 저는 그를 매우 사랑합니다. 그의 컬렉션 다 있어요. 우에노 공원도 진짜 오랜만이네. 아니 제가 계속 우에노 우에노 노래를 부르는 게 뭐냐면 이십 대 때 제가 일본에 올 때마다 항상 머물던 곳이 여기 우에노거든요. 그리고 그 특유의 우에노만의 그 정취가 있어요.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도쿄로 온 지가 한 칠, 팔 년 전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신나라 하지 않나. 아 여튼 감회가 새롭습니다. 제가 일단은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빨리빨리 스케줄을 해야 되긴 하는데 이게 지금 너무 이른 아침이어가지고 가게들이 문이 안 열었어. 제가 여기 우에노 올 때마다 매일 가던 규동집이 있거든요. 여, 여 언저리? 여, 여긴 것 같기도 하고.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. 일단 여기는 라멘집인데 eleven o'clock? 오케이, thank you. 아니 근데 이게 맞죠 사실? 아니 어느 음식점이 아침 아홉 시부터 문 열고 있어. 아 그리고 여, 여기도 진짜 엄청 맛있는데. 아 근데 여기도 열 시 오십오 분? 여기도 닫혔습니다. 그냥 아무데나 보이는 데 갑시다. 어, 뭔가 맛있어 보이는 집 발견. 뭔가 가정식 파는 것 같은데? 아, 안에 한번 봐볼까? 아이 뭐야, 여기, 여기 카드 되잖아. 아, 뭐 먹지? 그래, 이따 또 먹을 거니까. 아니 근데 그새 아날로그에서 좀 디지털로 바뀐 것 같은 느낌? 네, 일본 음식 간만이다 간만이야 진짜. 왜 참기름 냄새가 나지? 아무튼 뭐 구성은 간단합니다. 돼지고기, 반숙란, 밥, 양파, 파. 왜 고추장 맛이 나냐? 왜, 왜 일본의 맛이 안 나지? 이거 맛은 진짜 정확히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냥 고추장 불고기 덮밥입니다. 그래도 고기가 실해서 맛있습니다. 서서히 악기점들이 보이네요. 여기 골목 자체가 다 악기 거리입니다. 아 일단 줄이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겠어. 기타를
Ah, sorry, no, we don't have.
아니, 오케이.
Sorry.
오케이. Thank you. 잠깐만, 뭔가 험난할 예정일 것 같은데 왜 느낌이 들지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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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하나 돌았어. 제발. 아 여기 줄은 많긴 한데. 기타렐레 string?
No, I don't know.
No here? I don't know. 느낌이 너무 안 좋은데?
Ochanomizu Street so no stock.
아 really?
Yes.
아휴 모르겠다. 그냥 구경이나 하자. 기타 구경한 건 재밌지.
Guitarist, no guitar strings.
No guitar. 아 진짜 근데 기타렐레 줄 없는 거는 좀 충격입니다. 근데 어쩐지 기타렐레 제품에도 그냥 일반 클래식 기타 줄 껴가지고 나오더라고. 여기, 여기 어쿠스틱 하우스니까 한번 봐볼까?
Uh, no, nothing.
No. 결론! 세계 음반 시장 이 위인 국가의 악기 거리에도 기타렐레 string은 없다. 여긴 진짜 보물창고다. 지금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벽 한 면이 재즈 씨디로만 있네요. 아 근데 이것도 시간이 없어서 <laughs> 정신이 없어. 가독이 잘 안 보이네요. 저 방금 느끼는 게 하나 있습니다. 나만 말하고 있어. 아니 이렇게나 조용하다고? 이런 조용함이 되게 어색합니다. 아 열렸다. 안에 한 분 기다리고 있는데? 가게가 너무 조용해가지고 떠들면서 먹기는 좀 그럴 것 같아요.
아, 다메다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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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. 일단 아침밥 망했고, 기타렐레 줄 못 섰고, 그 다음에 맛집 촬영 못했다. 삼관왕이네요. 그럴 수 있어요? 매번 생각대로 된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. 이거는 자연스러운 거야. 자연스러운 거에 우울하지 말자. 그냥 단순히 제가 저 돈가스 먹은 거를 구독자분들이 못 봤다는 거에 대해서 섭섭할 뿐입니다. 어쨌든 또 뭐 돈가스 맛을 평가를 해보자면 약간 한국 스타일처럼 이렇게 지방을 다 제거한 담백한 고기가 아니고 비계가 있어요. 기름진 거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수도 있다. 아우, 뭐 여튼 돌아갑시다. 일본 짧게 즐겼다. Number two, 오케이. 공항에서 왔다 갔다만 지금 사만 원 썼네요. 오, 저쪽 하면 육만 원 정도 썼네요. 와, 거의 시간당 만 원씩 쓴 거 아니야? 이제 또 다른 비행기 타러 갑시다. 어떻게 잘 도착했습니다. 일단은 이제 여길 나가면 이제 홍고님이 계실 것 같습니다. 뭐 여튼 레이오버에 대해서 살짝 브리핑을 하자면 다시는 layover를 안 하려고 합니다. 아, 이게 너무 아쉬워요. 불현듯 첫사랑이랑 다시 만났는데 한 오 분도 안 있다가 그냥 사라져버리는 그런 느낌? What's up? 아유, 안녕하십니까.
예, 홀로 드디어.
아, 이게, 이게 약간 국룰이잖아요. 이게 서로 이렇게 맛 찍어주는 거.
그러니까. 그러니까. 영상 보시면은 진짜 되게 독특하게 여행하는 그런 사람이라서.
아, 지금 첫 방부터 홍보 <laughs> 해주시는 겁니까?
아, 홍보 한번 해야죠, 홍보.
아유.
공기 너무 좋아, 오자마자.
오! 야.
느껴지죠?
예, 아, 이거다.
이거지, 이거지.
어, 어. 와, 저기 뭐야. 저 텔레토비 동산 뭐야. 아, 몽골 너무 재밌다. 여튼 어저께 이제 홍고님이랑 이제 숙소 와가지고 간만에 한식 파티 했습니다. 소주랑 맥주랑 와가지고 섞어가지고 지금 아, 눈이 한 반쯤 풀렸어. 여튼 이제 몽골을 얼마 정도 여행할지 모르겠지만 홍고 형님이랑 또 같이 잘 돌아다니면서 또 재미있게 몽골 여행 해보는 걸로. 오케이. 저는 홀로 여행하는 마르코홀로였고요. 여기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